안녕하세요, 코코망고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참치 비빔장입니다. 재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참치 한 캔입니다. 백오십 그램짜리, 그리고 다진 마늘, 그리고 다진 양파, 그다음에 파를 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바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참치를 따주시면 돼요. 아주 편안하게. 그리고 참치에 기름이 많이 있는데요. 이 기름을 조금 따라내겠습니다. 반쯤 정도 따라 버릴게요. 그리고 바로 그릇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참치를 이렇게 다 넣어주셨으면 이제는 준비한 채소들을 집어넣습니다. 자, 이제 요리 재료 준비가 모두 끝났어요. 이제 이곳에다가 양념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고춧가루는 티스푼으로 한 스푼 반 정도를 넣어줍니다. 고추장은 역시 티스푼으로 한 스푼을 조금 많이 떠서 충분히 넣어주세요. 이게 묻어있죠? 이렇게 살살 긁어줄게요. 간장은 역시 티스푼으로, 어, 넘쳤네. 너무 많네요. 그쵸? 이렇게 한 두 스푼 들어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올리고당을 넣어줍니다. 올리고당은 굳이 스푼으로 계량하지 않을게요. 그냥 알아서 단게 좋으시면 많이 넣으시고 단게 싫으시면 조금 적게 넣으시면 돼요. 저는 대충 티스푼으로 한 스푼 반 정도 분량을 넣어줄게요. 자, 이제 준비된 재료를 잘 섞어만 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은 스푼으로 섞고 있는데 이거를 손으로 직접 섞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비벼진 상태에서 팬에 살짝 볶아주시면 바로 참치 비빔장이 완성됩니다. 그럼 이제 팬에 볶아볼게요. 달궈진 팬에 카놀라유를 살짝 둘러줄게요. 눌러붙지 않도록. 팬이 충분히 달궈지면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해주세요. 그럼 조금 전에 잘 준비해준 재료를 팬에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볶아만 주시면 돼요.
너무 오래 볶지 마시고 이렇게 한 이 분 정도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요리가 모두 끝났고요. 완성된 요리로 따뜻한 밥에 살짝 비벼 드셔보세요. 엄청 맛이 좋을 겁니다. 자, 이제 따뜻한 밥에다가 살짝 올려서 비벼보도록 할게요. 모두 만드신 다음에 필요한 만큼만 식사 때 비벼 드시고요. 남은 거는 그릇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해서 또 드셔도 돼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잘 비벼서 자, 이제 모두 비벼졌고요. 이제 한 숟가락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바로 그 맛 그대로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음, 집에 정말 맛있습니다. 직접 집에서 한번 꼭 한번 만들어서 식사 때 드셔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